그래서 오십 개가 한정이니까 망정이지. 어휴.
오늘 몇 개 갖고 오셨는데요?
아니, 나는 열다섯 개인가. 일단 뭐 놀러 하나 있으면 그냥 갖고 오고 갖고 오고 그런가.
아, 하기야 그냥 버리면 쓰레기고 갖다 여기다 넣으면 그래도 십 원씩이라도 받지.
그쵸? 어느 세월에 돈 줄래나 모르지요. <laughs>
그래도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언젠가는, 예, 갖다 버리는 것보다는 운동 삼아 나오면서 그냥 하는 거죠 뭐.
이거 많이 하더라고.
그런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
어휴, 저기 좀 봐요. 저 핸드폰도 저, 저기 뭐야, 돈 되니까.
저기서 뭐 하는 거예요?
유튜브 그 저기 뭐시야, 그거 카톡. 카톡인가 뭔가 그거.
카톡이요? 뭐 문자 알바요?
아, 아니요. 그거 뭐지? 저거 토스, 토스, 토스.
토스? 토스가 뭐예요?
토스 전화번호 그거 저거 하면은 돈 준대요.
전화번호 하면요? 지금 그러면 다 나이가 드신 분들만 하는 거예요?
친구, 친구, 아니요. 저거 다 해요. 친구, 친구 저거 해가지고서는 하더라고.
어, 돈 버는 방법인가? 돈 저거 얼마씩 주는 거예요?
십 원.
십 원? 한,
그것도, 아, 한, 한 서너 명 십 원 주고, 그 다음에 일 원씩 주더라고. 이렇게 하루에
차라리 이걸 집어넣는 게 더 낫겠네.
이거는 먹는 만큼 나오잖아요. 돌아다니면서 이거 주워야 되는데 이게 좀 이상하잖아요. 돌아다니면서 주우려면.
아, 더, 더, <laughs> 그, 그렇죠, 예.
이거 돌아다니면서 주우려면 이상하잖아요. 저건 가서 그냥 핸드폰 그리고 일 원씩 줘요.
예.
일 원씩.
나도 집에서 갖고 온 건데. <laughs>
처음에만 이거 다 언제 가지고 어휴. 한 서너 명은 십 원씩 주면 삼십 원 모이잖아. 토스 하면.
아, 그, 그, 그런 저거예요?
응, 토스.
룰이에요? 어.
그래갖고 그 포인트를 갖다 나중에 이제 뭐 사는 거야. 거기 이제 저걸로 해요.
잘하시네요.
아, 우리 애가 가르쳐 주니까.
아, 그래요?
<laughs>
야, 이런 정보를 또 배우다니.
우리 딸이 가르쳐 주니까
예.
하루에 그래서 이게 뭐 이것저것 이렇게 하면은 몇십 원 많이 하면 백 원 어떤 데 모이더라고.
하루에 백 원?
응, 많이 하.
많이 하면 그러면은 한 달이면 삼천 원 그냥 쑥 나오는 거네요, 그냥?
<laughs> 그럴 때도 있고.
아, 하긴 삼천 원 벌라고 해봐 힘들지.
그럼요. 어디 가서 주워요.
어디서 벌어?
이거 앉아서 이런 것만 하면.
맞아요. 어.
그 저기 지금 모여 있는 게 그 토스 하는 사람들이야.
아.
친구 맺기 해가지고 이제 가서 서로 전화번호 저거 해갖고 그러면은 이제 두 번씩 들어오더라고.
예.
전철을 타도 누가 열어놨으면 들어오고.
나는 그거 잘 몰라요. 그냥, 그냥 취미 생활로 그냥 다니는 게 낫겠어요.
<laughs> 그것도 코스 깔아가지고.
저, 저기서 그냥 가만히 멈춰 있는 것보다는, 예.
그것도 유튜브 깔아가지고서는.
뭔가 할 게 없으면 어쩔 수 없고, 저걸로라도 해야지 뭐.
그 열두 시 되면 다 모여요, 저렇게.
열두 시 되면 모인다고요?
예, 예, 예.
어느 정도 시간을, 시간이 있는데요?
투입 불가, 자원이 이거 어떻게, 어떻게 꺼내? 어, 저, 씨, 좋게 들어가.
저거는 안 된다는데요?
아, 이게 잘못 걸려서 그래.
자원 불가.
어휴, 씨, 저거 어떻게 깍 낑겼는데?
또 됐네.
아, 어떻게 잘못 낑겨져서 그래.
예.
물병인데, 막 아까는 어떤 애견마는 막 저 커피 그거 씻어갖고도 오고 그랬던데.
아, 그래요?
커피병, 플라스틱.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런 건 안 되는데 물병만 된다고 그랬는데. 물병만 깨끗하게, 깨끗한 걸로만 해라 그래.
아주머니는 정직하시네요. 예, 그런 거를 딱딱 해서 얘기를 말씀해 주시니.
<laughs> 그럼 그래도 깨끗한 걸로 해야지요. 이것도 다 저거, 그, 저걸로 들어가는 건데.
예, 맞아요.
자원.
맞는 말씀이에요.
그래. 막 지저분한 걸 뭐 주워다가 하면은, 막 음료수병 이런 거 주워다가 하면 안 좋잖아.
예. 이제 내가 할 차례가 이제 다가왔네.
아유, 나 아주 한참 기다렸어요, 아주.
나는, 나는 이 주일 그냥 걸, 걸렸어.
내 앞에 두 분이 있어갖고.
그러니까 올 때마다 꽉 찼대요.
<laughs>
올 때마다 그냥.
아, 아, 추운데 아주 혼났네. 손이 다 시리네. 아, 열일곱 개 갖고 왔네. 아, 아우, 종료. 하세요.
예. 안녕히 가세요.